뭐 단장 딸이 딱히 꼬리를 쳤다거나 뭐 그랬단 증거도 없기 때문에 그냥 일방적으로 그냥 찰리가 들이댄 걸 수도 있어요. 단장 딸 쪽에는 뭐 딱히 잘못 없을 수도 있어.
各パイロットは搭乗を急いでください。いつでも発進できますよ。
いつでも発進できますわ。
諸君ら大河小隊に与えられた任務は、ラグナロック強襲部隊に最終防衛ラインを突破される前に、速やかに捕捉撃破することである。
戦術支援回線より入電。
이럴 때 물 한번 마셔주고.
スカイアイズの捉えた映像を回します。
諸君らの健闘を祈る。
한 두 번 정도 막보스 딸피까지 갔었죠.
任せて。
아, 참 진짜, 아, 진짜 아슬하게 진짜. 어? 진짜 한 도트 4칸 정도? 아, 한 그 정도, 4칸도 아니야. 한 그 정도 남고서는 망해가지고. 아, 참. 이 게임도 빨리 해결을 해야지. 어? 언제까지 버틸 텐가? 어? 이제 해결될 때가 됐잖아? 근데 이 게임은 좋긴 좋은 게 일단 음악도 좋고 게임도 할만해. 게임도 괜찮아. 일단 옛날 게임들은 음악이 좋아야 돼. 옛날 게임도 음악 좋으면은 안 질리고 할 수 있어. 옛날 게임은 사운드지, 사운드. 역시. 메가드라이브판이요? 잘 모르겠어요.
大河小隊応答願います。敵機のデータ分析が終わりました。マークされたポイントで構造上弱い。
공화 1? 맞아. 이 공화 1편은 어딘가에서 콘솔을 본 적이 있는 것 같긴 해요. 공화 1편은 콘솔을 본 적이 있는 것 같아. 근데 이거는 잘 모르겠어요. 이건 이식된 거 없을 것 같은데? 일단 그래픽이 도저히 슈퍼 패미콤이나 메가드라이브로 이식될 수 있는 그래픽은 아니거든요, 이게.
敵撃破完了しました。離脱します。
게다가 그 공화 1편조차도 당시 콘솔들 성능들
やりました。
大河小隊の回収 に
생각하면은 완전 이식은 안 됐을 거예요.
お疲れ様でした。
당시 이제 오락실 게임들 콘솔로 갖다 이식했던 것들은 대부분 진짜
任せてください。
그냥 오리지널 게임이었죠. 대부분.
사실상 이제 오락실 감각을 그대로 살리는 경우는 거의 없었지. 그게 불가능했지. 일단 해상도도 다르고 사운드 칩도 다르고, 당시 이제 오락실 기판이랑 이제 콘솔 기기랑은 이제 성능차가 꽤 많이 났었기 때문에 일단 이식이 100% 될 수가 없었죠. 그래서 뭐 좀 열심히 이식해준 것들은 그래도 약간 좀 오락실 게임이랑 비슷하게 즐길 수 있었는데, 대부분의 이식작들은 오락실이랑 완전히 감각 자체가 다른 경우가 많았어요. 동키콩은 근데 그 전용 칩 같은 거 집어넣어서 만든 거거든요. 그러면은 뭐 게다가 동키콩이 나온 시기 같은 거 생각해보면은 슈퍼 패미콤이 나오고 나서 이제 기술적으로 어느 정도 성숙되고 난 다음이거든. 뭐 그런 것도 좀 계산을 해봐야 돼. 시기적으로 그런 기술력이 있었던 시기인지. 아무튼간 쉬운 이야기는 아니에요. 동키콩은 진짜 안에다가 CPU를 하나 더 박아 넣어가지고선 돌린 거라서 일반적인 그냥 슈퍼 패미콤으로 돌릴 수 없는 게임이야, 동키콩은. 색수 표현이나 그런 게 스프라이트 개수도 엄청 많고, 진짜 동키콩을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어떤 거냐면 안에 슈퍼 패미콤이 한 대 더 들어있는 거예요. 팩 안에. 팩 안에 슈퍼 패미콤을 하나 더 집어넣어가지고 듀얼 코어를 만들어가지고선 이제 게임을 돌린 거나 마찬가지야.
ライカ 小 隊応 答狙います。デッキのデータ分析が終わります。
아예 감사합니다.
マークされたポイントの構造上弱い点です。
그러다 보니까 팩값이 엄청 비쌌었지. 팩 안에 슈퍼 패미콤이 하나 들어있는 거나 마찬가지였거든. 팩값이 안 비쌀 수가 없지. 타이토요? 아직도 살아있지 않나 타이토? 망하진 않지 않았나? 너구리가 그럼 최신 게임이겠습니까? 예? 본님. <laughs>
敵機力撃破完了しました。
아, 합병했어요? 그럼 망했다고 보기는, 망했다고 볼 수도 있고 안 망했다고 볼 수도 있고 하겠네요. 합병됐으면. 예. 합병을 망했다고 하면은 망했다고 볼 수도 있고,
敵機力撃破しました。
ライカ小隊の回 収を
그냥 다른 회사가 됐다라고 보면은 안 망한 거고.
お疲れ様で した。
예.
任せてください。
여기 부금이 제일 멋져. 이 곡 제목이 에어 어설트였던가? 예. 한자로 질풍이었던가 막 그랬던 것 같은데. 곡 이름도 개멋짐.
Air Assault. 빠라바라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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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라바라밥. 야, 내 유닛 왜 안 주냐? 어? 나 유닛 어디 갔어? 이제 유닛 안 줄 거야? 어, 이제야 주네. 원래 이 타이밍에 주는 거였던가? 그런 거 같기도 하고. 유닛을 줘야지. 공화원에서는 유닛 안 버리면 다음 스테이지까지 가져갈 수 있었는데 유닛 어디다가 갖다 팔아먹는 거야 얘네들은 도대체.
戦術支援回線より入電。スカイアイズの捉えた映像を回します。敵機のデータ分析が終わりました。注意してください。
<laughs> 빠빠빠빠빠바빠바바 빠빠빠바빠바바 빠빠빠바빠바바. 이거 마지막 체력 계산을 내가 맨날 실수를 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거 해체할 때 데미지랑 마지막에 bomber 쏠 때 그 데미지가 있거든요. 이 데미지 계산을 매번 미스를 해 이거. 그래서 막보 못 깨는 이유가 그것 때문이야. 막보 마지막 체력을 딱 계산을 해야 되는데 매번 조금씩 미스를 해 그 계산을. 아니요, 저 하이볼테이지 엔딩 본 적 없어요. 오락실에서 했을 때도 하이볼테이지 엔딩을 본 적이 없어요. 그 엔딩이 있긴 있는 건가?
任せてください。
하이볼티지 엔딩이 있나? 저는 오락실에서 할 때도 하이볼티지가 꽤 인기가 있었거든요. 저희 동네에서 인기가 있었는데 엔딩을까지 간 사람들을 한 번도 못 봤어요. 엔딩이 없는 게임인 줄 알고 있어서. 그래서 지금 이야기를 하시는 거 보면은 하이볼티지 엔딩이 있는 게임인 것 같은데, 그러면 아무튼간 저도 본 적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뭐라 말씀을 못 드리겠네. 내가 뭐 본 적이 있어야지.
당시 제 기억으로는 하이볼티지를 하느니 에퀴테스를 한다 막 그런 분위기여가지고 그래서 하이볼티지를 많이 안 했었어요. 하이볼티지도 분명히 재밌는 게임이긴 했지만 좀 뭐랄까 플레이 순위가 좀 밀렸었죠. 제 개인적으로는. 옛날에 저는 에퀴테스를 진짜 많이 했었어요. 그 당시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느꼈었어. 그 로봇이 나와가지고 싸우는 그 진행 방식이라든지 그런 게 엄청 매력적이라고 느꼈었어. 그래가지고 진짜 에퀴테시 엄청나게 했었지. 19XX 후속작이요?
電撃支援回線より入。
캡콤이 1943 이후에 한참 나중에 또 19XX 시리즈를 또 냈던 걸로 알고는 있긴 한데 정확하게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スカイアイスの捉えた映像を回します。デッキのデータ分 析が終わります。 注意してください。
캡콤이 낸 거 아닌 19XX 시리즈는 사실상 짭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어떨지 모르겠네. Follow follow squad. <laughs> 근데 단순히 엔딩만 보고 싶은 거면은 직접 깰 때까지 연습할 필요 없이 아마 누군가 깨놓지 않았을까? 유튜브 찾으면 있을 것도 같은데 유튜브에 없는 게 없거든. 엔딩이 있으면 아마 누군가가 깨놓은 영상도 있을 거예요. 그거 만약에 인간의 실력으로 깰 수 없는 거면은 게임을 개조해서라도 엔딩을 파내서라도 영상을 만들어 올려놓는 게 유튜브거든.
ライダー小隊の回収を急げ。
진짜 유튜브는 진짜 게임에 관해서는 정말 진짜 그냥 최종 병기야, 최종 병기.
任せてください。
그러니까 인간이 못 깨잖아? 그러면 게임을 파헤쳐서라도 엔딩을 봐가지고서는 올려놔. 유튜브는 진짜.
이 브금도 좋아. 이 브금도 훌륭해. 예, 뭐 직접 깨시는 것 자체가 즐거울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엔딩을 보고 싶다는 것뿐만 아니라 깨는 것도 같이 목적이면 깨서 보는 게 좋겠죠. 예, 실버스타 스토리 진짜 재밌게 했었는데, 아, 야 진짜 PC로 갔다 한글판 나왔잖아요.
戦術支援回線より入電。
나 진짜 그 한글판이 버그가 너무 많아가지고 진행이 안 돼가지고 와, 진짜 엄청 열받았어 진짜.
スカイアイズを捉えた 映像を回します。 デッキ のデータ分析が終わりました。注意 してください。
나 이거 한글로 보존할 수 있겠구나 하고 굉장히 좋아했었거든. 아, 결국은 실버스타 스토리는 지금 할 거면은 그냥, 예, 그냥 플스판으로 갖다 하는 게 제일 낫죠 결국은. 나 PC로 이식된 버전 버그 겁나 심해. 게임이 진행이 안 돼. 버그가 얼마나 심한지.
後方より高熱源体接近。注意してください。
재밌어요. 게임 자체도 재밌고 누나 실버스타 스토리는 게임만 재밌을 뿐만 아니라 뭐 그래픽이라든지 굉장히 훌륭해요. 게임 자체가 완성도가 있어. 예. 지금 할 거면은 플스 원판으로 하는 게 가장 나을 거예요. 그게 PC로 converting 돼가지고 한글판이 있거든요. 거의 게임 진행이 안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離脱します。
버그가 어찌나 심각한지. 예. 진짜 개실망했어요. 한글판 나온다는 거 알고서는 엄청 기대했었는데 진짜 개실망했어. 진행이 안 돼.
敵主力撃破しました。
司令部より次の 戦地への展開要請があった。
예. 못할 정도로 심해요, 버그가. 그러니까 게임이 하다가 그냥 꺼져요.
我々はこれより最大高速で目的地へ向かう。 最下小隊の回収を急げ。
그냥 꺼져. 진짜 아무런 예고도 없이 그냥 꺼져. 그냥 딱 하고 그 화면이 사라져요. 그 창이 꺼져. 근데 이런 현상이 계속 일어나. 당연히 세이브를 계속해서 해야 되는데 세이브 포인트에서만 세이브할 수 있는 게임이다 보니까 그냥 심심하면 세이브 날리고, 날아가는 상황에 따라서는 그거 세이브 데이터도 삭제되는 경우도 있어요.
진짜 어처구니가 없어 진짜. 게임 하라고 하라고 만든 건가 막 그런 의심이 들 정도예요. 사실상 PC판 예, 실버스타 스토리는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PC판은. 예, 진짜 심각했어요. 루나 실버스타 스토리는 솔직히 그거 팔아먹은 거가 범죄예요, 범죄. 안 돌아가는 수준이야 사실상. 지금 그냥 예, 플스1으로 하시는 게 아마 최적일 겁니다.
戦術支援回線より入電。スカイアイズの捉えた映像を回します。デッキのデータ分析が終わりました。
그러니까 테스트 뭐 그런 레벨이 아니라 그냥 converting 자체를 겁나 무성의하게 한 것 같아요.
注意してください。
그냥 converting 자체를 무성의하게 해가지고 예, 그래서 게임이 이상하게 converting이 된 거지. 그리고 뭐 패치를 해가지고 수정해 준다거나 뭐 그런 거 해줄 만한 성의도 없는 것 같고, 그냥 진짜 그냥 예. 진짜 똥이식의 아주 그냥 대표예요. 패턴 진짜 이상하게 나온다 너. 아, 이걸 왜 맞아. 아, 이런. 전기. 아, 이걸 판넬 패턴이네. 이게 판넬 패턴이 딜 잘 들어갈 땐 진짜 딜 잘 들어가거든요. 깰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씨. 아이씨, 설레발. 와우, 깼다. 아, 진짜. 아, 와, 진짜. 마지막에 또 판단 잘못했어. 딜 계산 잘못해가지고 너무 일찍 분해했는데, 와, 깼다, 깼다. 아.
敵力撃破完了しました。
개 힘드네, 개 힘들어.
離脱します。
<laughs> 아, 개 힘들어. 드디어 엔딩을 보여드릴 수 있겠네요. 아, 힘들었다, 힘들어.
諸君のおかげでラグナロックの攻撃も一応食い止められたようだ。司令部より作戦終了の連絡が入った。ゴーガはこれより補給配送を受けるためにドックへ向かう。君たちも次の作戦に備えてゆっくり羽を伸ばしてほしい。
뭐 아무튼간 라그나로크가 적
本作戦に参加した者全てに伝えたい。
군단 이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おめでとう。そしてありがとう。
お疲れ様でした。
보급해준다면서. 야, 우리 편 이렇게 많았어? 다들 뭐하고 있었어? 어? 야, 싸우고 있을 때는 쥐빼기도 안 보이더니만. 참. 그니까 아니 저렇게 많았으면은 솔직히 주인공이 죽더라도 이길 수 있었겠네. 어? 뭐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난 주인공 혼자밖에 없는 줄 알았어. 예, 곽동원님 안녕하세요. <laughs> 뭐야 이게. 어? 그러니까 저렇게 많았으면은 말이야. 어? 예? 진작에 다 해치우고도 남았겠다. 개 많네. 그래, thank you. 알았다 그래.